안녕하십니까. 오늘 토요일인데 원래 애가 학교 안 가는 날인데 오늘 뭐 영어 스피치 대회가 있다 해가지고 그 학교 바래다 주고 또 커피숍에 왔습니다. 제가 잠깐 기사를 보니까 어제도 막 비가 엄청 온 모양입니다. 여기 북부 중부뿐만 아니고 여기 호치민에 투둑시에 막 비가 엄청 와가지고 특히 판반동 사거리 쪽에 막 물이 이렇게 막 무릎 위까지 막 차가지고 물이 빠지지 않으니까 등교란다. 하굣길, 퇴근길에 꼭 비가 그렇게 많이 옵니다. 오늘 또 무슨 기사가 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핀란드 신문에서 러시아에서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고 그렇게 신문에 났는데, 근데 러시아 측 대변인 이야기는 근거 없는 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 기사는 요즘 베트남에 유행하는 아이템이 하나 있답니다. 그게 캠핑은 캠핑인데 럭셔리 캠핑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대한 용구 도구 사는 게 수억 동을 사는 경우도 있답니다. 처음에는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집안에 갇혀 있으니까 가족들이, 애들이 그런 이유로 해서 바깥으로 캠핑을 가는 모양인데 간단하게 해서. 그런데 그게 지금 점점 변해 가지고 아주 사치스러운 그런 트렌드로, 캠핑 트렌드로 변했답니다. 이게 이름이 글램핑이라 그러네요. 글램핑 럭셔리 캠핑 트렌드네. 원래는 이게 글램핑 럭셔리 캠핑 트렌드가 서구나 일본에서 오래전부터 유행을 했는데, 이 베트남에서 이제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지금 유행하고 있답니다. 호치민시고 하노이시고 지금 보니까 전국에 붐이 이런 것 같아요. 그런 캠핑 회도 만들고, 베트남 참 경제가 이제 돈이 많아지니까 이런 수요도 발생하네요. 여기에 한국 기사 하나가 떴습니다. 지금 제목이 유령의사 한국의 성형외과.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원래 의사가 성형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실에서 환자 마취시킨 다음에 자격증 없는 간호조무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수술을 하게끔 하다 보니 이제 의사가 없는데 수술이 됐다고, 그래서 유령의사라고 지금 빗대고 있습니다. 지금 베트남에까지도 알려졌네요. 참. 그리고 미국 국방부 장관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의 전쟁 중단하고 협상을 하라고 러시아 국방장관한테 처음으로 전화를 했답니다. 이상하네. 끝까지 무기 대주겠다고 할 때는 언제고 또 모르겠습니다. 무슨 의도로 그러는 건지. 지금 호치민시에서는 학생들 수업료를 갖다가 최고로 5배 인상을 하겠다고 그러네요. 원래는 6만 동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30만 동으로 인상할 것 같다고 그럽니다. 지역에 따라 다른데 7만 동에서 18만 동 증가를 한답니다. 여기는 또 러시아 잠수함이 북극에서 얼음을 뚫어가지고 어뢰 발사해서 그래서 부상해서 잠시 올라왔답니다. 훈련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잘못 이렇게 어뢰를 발사하면은 잠수함 자체가 손상이 발생이 된답니다. 그래서 항구로 돌아올 때는 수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보니까 러시아가 이걸 한 번만 이런 게 아니고 여러 번 이렇게 하고 있은 모양이네요. 그리고 어제 밤에 미얀마하고 베트남 축구 경기가 있었는데 그걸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Các khả năng để Việt Nam vào bán kết SEA Games 31. 베트남이 31회 SEAGame 준결승전에 들어가기 위한 가능성들. 5월 15일 마지막 경기에서 두 골 이상 격차로 티모레스테에게 지지만 않는다면 박항서 감독은 31회 SEA게임 남자 축구 준결승전에 들어갈 것입니다. 후반전 20분경 베트남이 미얀마에 먼저 1대0 스코어를 열었을 때 윈후의 보행자 거리 분위기는 기뻐서 날뛰는 아우성 소리에 터질 것 같았습니다. 노란별 빨간 깃발의 복장을 한 한 무리들의 팬들이 들끓는 보행자 거리 분위기를 한층 더 살리기 위해서 연속적으로 북을 치고 깃발을 흔들며 용춤을 추었습니다.
Trọng Kha, Lewandowski. Và chúng ta lại bay lên. 1-0 dành cho đội tuyển U23 Việt Nam sau một pha phối hợp đẹp như lại là những người hùng trên 23 tuổi. Bàn thứ hai của Đỗ Hùng Dũng tại SEA Games.
기사 보셨죠? 아, 베트남은 진짜 축구, 좋은 말로 진짜 사랑하고 나쁜 말로 축구에 진짜 미쳤습니다. 그 자기네들 축구 같으면 이해하는데 자기네들 축구도 아니고 저 뭐 유럽 축구 무슨 세계 축구도 밤잠 안 자면서 봅니다. 그리고 또 내기도 하고. 그 처음에 제가 왔을 때 이상하다 그랬는데 요즘은 뭐 만성이 돼서 그러려니 하고 봅니다. 하여튼 뭐 축구라면은 뭐 사람들 미칩니다. 미쳐. 자, 오늘 또 짤막한 베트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